박태환이는 정부로부터 리우올림픽 출전 방해를 받았습니다. 올림픽 역사상, 120년 역사상 정부가 특정 선수의 올림픽 참가를 방해한 최초의 사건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참으로 궁금하죠. 참으로 궁금하죠. 저는 이것이 정유라의 IOC 위원 만들기 프로젝트 때문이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무슨 뚱땅지 같은 소리냐? IOC 선수위원회 자격은 8년입니다. 이번에 박태환이가 올림픽에서 메달을 땄더라고 하면은 100% 선수위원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올해부터 2024년까지가 선수위원이 됐던 겁니다. 박태환이 호르몬 주사 누가 맞은지 아십니까? 김아무개라는 의사인데요. 이 사람이 잠적해 있어요. 제가 박태환의 아버님한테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 의사를 잘 아는 의사입니까? 처음 보는 의사다. 어떻게 알았습니까? 브루크가 소개해줬다. 브루크는 어떻게 알았습니까? 박태환 주위에 코디 아가씨들 몇 명이 있는데 걔들이 소개해줘가지고 좋은 영양제라고 해서 맞았다. 의사한테 그렇게 확인을 했다. 처음에 맞을 때. 그게 아시안올림픽 한 달 전입니다. 절대로 호르몬제 조금이라도 있으면 안 됩니다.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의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내가 거기 전문가다. 걱정하지 마라. 이 의사가 저는 최순실의 음모에 의해서 이 일이 이루어졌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박태환이가 이번에 선수위원회 되면은 2020년 정유라의 IOC 선수위원회 꿈은 숲으로 돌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유라 IOC 위원 가능할까? 가능합니다. 지금 20억짜리 말을 타거든요. 삼성이 200억짜리 말을 사줘서 세계 최고의 코치를 붙여주면은 마장마술 경기는 메달을 따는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삼성이 IOC를 움직여서 선수위원을 만드는 걸 가능합니다. 정유라의 꿈, 최순실의 꿈은 2020년 IOC 위원을 만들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꿈이 있었다고 봅니다. 2024년 제22대 대한민국 국회에 새누리당 비례대표로 집어넣는 겁니다. 그때 정유라의 나이가 30살입니다. 이 기획 속에, 이 프로젝트 속에서 박태환이가 희생당했다고 생각합니다. 이 진실의 퍼즐은 김연아와 유승민이와 함께 지금 맞추고 있습니다. 90% 정도가 저는 사실일 거라고 봅니다. 나머지 10%가 맞춰지게 되면은 정식으로 제가 국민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박태환 이야기.
야, 요 얘기는 좀 섹시한 이야기인데요.
예.
제가 이 퍼즐을 제가 생각할 때는 한 90% 맞췄다고 봐요.
예.
그러니까 박태환 씨 쪽에서도 특검에 요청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분명히. 진실을 규명해달라.
제가 듣기로 이것도 아마 특검에 조사를 할 건데요.
예.
자, 무슨 말씀이냐면은 왜 박태환이를 굳이 올림픽에 못 나가도록 그렇게 김종 차관이
예.
예, 예.
필사적으로 막았을까?
예.
그 다음에 김연아,
아, 그러면 약물 주입도 기획이다. 음모의 한 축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아.
왜냐하면은 제가 그러니까 박태환 아버님이 저를 신뢰하는 이유가 지난 9월 달에 박태환이가 이제 1년 6개월의 징계를 해제하고 처음으로 광주에서 그 전국 수영대회를 출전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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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거 끝나고 제가 며칠 지나자마자인데 태환이를 격려하기 위해서 제가 오산에서 광주로 가요.
광주로 가요? 음.
어, 어,
그래서 제가 태환이한테 힘내라. 그리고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뭐냐.
음.
그러니까 태환이 아버지가 얼마나 고맙겠어요. 그리고 이제 그 작년에 그 징계 받고 있을 동안에 88 올림픽 수영장을 문체부에서 못 쓰게 했어요.
음.
그 태환이가 연습할 데가 없는 거야.
어, 예.
오.
25m 풀에서 수영 연습할 수 없잖아요.
네.
그래서 그걸 제가 도와줘서 풀어줬거든요.
아,
음.
이제 그런 인연이 있기 때문에,
야, 그 수영장도 못 쓰게
야, 연습도
아,
해요?
못하는, 야,
그럼요. 그래서 제가 그냥 뭐 난리를 쳤어요.
야, 김종차가
예.
난리를 쳤어요. 그래서 풀었는데 김종은 유독 저에 대한 공포심을 느끼는 사람이거든요.
음,
예.
그렇겠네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광주에서 태환이한테 솔직히 제가 이야기하라고 그랬어요.
음,
음? 알고서 맞은 거냐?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어,
아버님도 그렇고 자기도 진짜 몰랐다.
음,
그리고 의사한테 호르몬 주사는 절대로 안 된다.
음,
그게 그 인천 아시안게임 바로 직전에 그 주사를 맞은 거거든요.
예.
우리가 바보냐.
의사한테 맞은 건 맞아요?
그게 의사인지 아닌지, 그게 이제 신라호텔의 3층에 있는 더 클리닉이라는 데인데요.
예. 그것도 야매 아니에요?
병원은 아니죠. 그러니까 신라호텔 3층에 있으니까.
<laughs> 예.
아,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서 맞게 됐냐.
예.
어떤 브로커가 소개를 해줬다. 그럼 그 브로커가 아는 사람이었냐?
예.
모르는 사람이었다. 그래서 그 브로커한테 소개받은 모르는 의사한테 그냥 뭐 강남에 뭐 좀 여유 있는 사람들이
뭘로 알고 맞은 거예요? 뭘로 알고? 예.
몸에 좋다 그러니까,
뭐 영양제다, 몸에 좋은 거다.
어, 음,
그래서 맞은 거예요.
예.
그리고 두 번, 세 번 확인했답니다.
어, 네, 예,
호르몬 주사 이건 절대로 안 된다. 그러니까 그 의사가 아니 나 그런 거 다 알고 있는 의사다.
음,
걱정하지 마라. 그랬다는 거예요.
예,
이 의사가 줄기세포 쪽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잠적돼 있어요.
어, 어, 예,
더 클리닉이 지금은 폐쇄되어 있는 상태예요.
예, 예,
뭔가 냄새가 나지 않아요? 제가 지금 계속 추적하고 있는데 아직도 그 의사를 찾지를 못하겠어요.
예,
혹시라도 최순실이가 호르몬을 투여하기 위해 가지고 이 음모를 꾸민 거 아닐까.
음,
이거를 특검에서 저는 수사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박태환의 이 방해, 이해할 수 없는 이 방해. 그 다음에 우리 연아, 김연아가 2005년에 정부에서 체육 영웅상을 만들어요.
김연아, 예,
지들이. 만들어서 투표를 했는데 김연아가 80%를 얻지 않습니까?
2005년, 2015년,
2015년이죠.
15년.
2015년, 예.
그런데 김연아가 나이가 어리다고 그래서 나이가 어리도 뭐 한두 살입니까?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체육 영웅상을 줄 수가 없다.
체육 영웅상?
아니, 체육 영웅상을 만들었어요. 아니, 올림픽에서 1등 했는데 나이 어리다고 금메달 박탈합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그리고 나이 80 넘으신 김운용이라는 그분한테 체육 영웅상을 준다고요. 아, 영웅상 줄 걸 그 나이 순서대로 주기로 작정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나이가 깡패네.
이상하죠. 그 다음에 지난 리우올림픽에서 유승민 선수가 IOC 위원 됐잖아요.
예.
그때 100% 김종 정부가 유승민을 안 도왔거든요. 참 이상한 거죠.
예. IOC 위원하면 좋은 건데.
그렇죠. 이 이상한 이 세 가지 퍼즐이 정유라를 IOC 위원 만들기 위해서 이루어진 이 세 가지 퍼즐이 만들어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은 풀려 한번 들어보세요.
음,
정유라는 지금 독일에서 삼성이 후원해가지고 몇백억짜리 지금 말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예,
2020년 동경올림픽 때 마장마술 나가.
금메달 따겠다.
마장마술이라는 건 아시다시피 말이 77, 80% 영향 미치는 거 아닙니까?
예, 말이, 예, 예,
거기다 유럽의 최고의 에이스 코치 붙여줘 보세요.
예.
그 다음에 마장마술이라는 게임이 국제적으로도 이게 좀 야매가 있는 게임이거든. 왜냐하면은 눈으로 그냥 심판이 보고 그냥 판단하는 거야.
심판을, 예, 예.
응?
네트워킹으로 금메달을 딸 수 있는 거네.
그러면 아니 우리 김연아 선수도 소치 올림픽에서
네, 금메달
그럼요.
1등하고도 은메달 땄잖아요.
못 딴 이유가, 예,
그게 주관적으로 사람의 눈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거기서 야매가.
예.
2020년 동계올림픽에서 정유라가
정유라.
메달을 따고, 예? 따는 거.
예.
그 다음에 삼성이 IOC 위원을 마음만 먹으면은 만들 수 있거든요.
스폰서니까, 올림픽 스폰서니까,
아, 그러니까 2020년 정유라가 금메달을 따고 IOC 위원으로 간다.
자, 그 다음에 진짜 이야기입니다. IOC 위원. 자, 그 다음 이야기 들어보세요.
예.
그때가 정유라가 26입니다.
예,
4년 후에 2024년
예.
22대 국회의원 선거에 IOC 위원인 정유라를 새누리당 비례대표.
아.
이자들은 그때까지 새누리당이 천년만년 집권할 거라고 전제를 했겠죠. 30살 때 정유라 비례대표 국회의원.
예.
이 그림, 이 프로젝트 속에서 박태환이, 이게 IOC 선수위원 하면은 임기가 8년이거든요.
네.
박태환이나 되거나 유승민이가 되고 그러면은 2020년에 정유라가 IOC 선수위원이 못 돼요.
안 되는 거지. 예.
그래서 이러한 정유라 IOC 위원 프로젝트 속에서 박태환 선수의 올림픽 방해가 이루어졌다.
유승민도 안 도와줬다. 아, 한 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한 명 할 수 있는 건가요?
그 다음에, 그렇죠. 그 다음에 김연아. 김연아도 사실 동계올림픽 때 선수위원으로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이거든요.
네.
이러한 어마어마한 음모. 그래서 박태환한테 호르몬을 맞히는 그런 음모를 최순실이 꾸몄을 것이다. 이게 제가 지금 맞추고 있는 90% 퍼즐인데 나머지 10%는 그 호르몬을 맞춘 의사를 찾아서 자백을 받아야 되는데 이 의사가 10%의 퍼즐을 맞추지 못하도록 잠적해 있다.
네.
이게 저의 가설입니다.
아니, 체육계 인사들한테 이 얘기를 해봤을 거 아니에요.
봉도사님 어떠세요? 제가 지난주에
또 안민석 의원이 입이 이렇게 빠르잖아요.
체육계에서 이 정보력이 좋은 <laughs> 몇몇 분들하고 그냥 우연히 만나서
예. 예.
고위급이라고 표현해도 되죠.
아주 고위급이죠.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우연히 찾잖아요.
아주
늘 아이스크림 먹다가 찾고.
이 퍼즐은 하느님이 도와주지 않으면은 맞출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아, 그럼요.
아멘.
아, 그럼요. 결정적인 순간에 신의 손이 작동을 해야지 이 진실의 이 벽이 열리는 거죠.
예. 예.
자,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체육계 아주 고위 인사들, 박태환이도 잘 알고 김연아도 잘 알고 돌아간 상황을 잘 아는 분들하고 이 퍼즐을 맞춰보니까 100%
예. 그분들이 5명 모였었죠.
음.
보통 다섯 손가락이라 그러잖아요.
<laughs>
전체 전원일치 합의.
100%.
어,
아.
아, 바로 이거였다.
그랬을 것 같다.
그 박태환의 올림픽 자격 박탈. 이거는 2020년 정유라 IOC 금메달 따고 IOC 위원을 만들기 위한 음모의 시작이었다.
보석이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음모의 시작은 신라호텔 3층에 있는 더 클리닉에서 주사를 맞는 거로부터 시작했는데 이 주사를 놓아준 자가 행방불명됐다.
잠적. 예. 그리고 더 클리닉도 지금 폐업. 문을 닫았어요.
아,
2020년 정유라 IOC 위원, 2024년 22대 국회의원 비례대표.
아니, 근데 맞는 얘기 같아요.
간절하면은 우주의 기운이 도와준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예.
제가 이 의사의 이름을 수소문을 했는데 찾을 수가 없었는데 며칠 전 아침에 갑자기 제 카톡으로 이 의사의 이름이 들어왔어요.
근데, 아니, 예.
자, 홍 도사님 보세요.
예. 어디 봐.
의사 이름은 누구죠?
예.
있죠, 거기.
의사 이름은 노안 때문에 안 보이네.